아, 감사합니다.
왔습니다.
아, 드디어 왔구나.
드디어 왔구나. 드디어 왔어.
왔구만, 왔구만, 왔구만.
완마야, 완마야.
야, 드디어.
아, 진짜 두 판은 시켰어야 됐는데.
예.
아이.
아니, 근데, 예, 반반으로다가, 예,
네, 우리 간단하게 조식하자고 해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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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깔끔히로. 와, 맛은 두 가지만. 페페로니, 불, 불고기.
페페로니 불고기. 야, 나 페페로니 일단.
아, 아,
예.
아, 제가 그냥이니까 제가 먼저 먹어도 되겠습니까? 라고 예.
예.
물어봐야 돼.
아니, 형이 사야 큰 형이지.
어.
그래, 형이 안 샀잖아.
그래, 형 몸만 큰 형이야.
그럼 조금 큰 형으로 할게요.
예.
이런 동생이 어딨냐.
와, 와, 토마토.
아이!
오.
자, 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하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자, 뭐 페페로니.
페페로니요.
아, 오케이.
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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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! 불고기 다 먹어! 불고기 다 먹으면 안 되지!
뭐가?
아, 나 불고기 먹고 싶었는데.
너 페페로니 가졌잖아.
아, 페페로니 말고 불고기 피자. 아니, 야, 불고기 내 거, 씨발 어딨어?
아니, 왜?
아니, 페페로니 그만 먹.
아니, 왜 그래, 또. 아이, 그런 것도 먹는데.
아니, 나 불고기 먹었지. 잠깐만, 왜 네 조각이야?
반반피자 시키라며!
아니, 반반에 반에 반을 하나 하나 이렇게 시켜 써야지. 이걸 네 개 시키면은 난 불고기 피자 어... 좋아.
아니, 먼저 골랐잖아요!
아, 그럼 불고기 골랐지. 불고기 아껴 먹으려고 불고기 먹으려고 그런 건데.
아니, 그럼 각자 취향인데 그걸 뭐 어떡하라고, 왜 그래?
왜? 취향이 겹쳤나 보지.
아, 페페로니 먹었어. 불고기 처먹고 지랄이야.
아니, 본인이 페페로니 골랐잖아요!
아, 내가 고른 거야.
아니, 페퍼로니 값이다, 왜 그래?
아니, 페페페페. 아, 페페로니를 왜 그래요?
아니, 왜?
아, 불고기 피자 페페로니.
아니, 골랐잖아요!
불고기 피자 먹고 싶었었어.
아니, 왜 그래, 왜? 뭐, 뭐?
왜 뭐
왜 그래?
아니, 불고기 피자 먹으려고 했었는데 없어졌다고. 네 조각인데.
아니, 형이 페페로니 골랐잖아.
아니, 어디 가신대요?
그리고 나는,
아, 왜 피자?
먹고 싶은 거 처음에
아니, 그리고
아니,
골라가지고.
나는 불고기보다, 나는 페퍼로니보다 불고기를 더 좋아하니까 난 불고기 집었어.
그래, 나도 불고기 좋아하니까.
아야, 불고기.
너는,
어, 저 불고기요.
나 불고기야.
너 불고기, 너, 나, 나
불고기.
나 불고기.
불고기.
아, 나 이 소세지 먹고 눈 돌아가지고. 아, 나 불고기 피자 안 먹으면 피자 안 먹은 것 같단 말이야.
아니, 나 반반피자 시켰잖아, 그래서.
아, 반반인데 왜 여덟 조각밖에 안 오냐고. 열 조각짜리 시켰어야지.
제일 큰 건데 왜?
십 피스짜리 시켜야 될 거 아니야. 팔 피스짜리 시키면 누구 코에 들어가?
십 피스짜리가 어딨어?
십 피스짜리 네가 이렇게 주문 요청 사항에다가 적었어야지.
원피스나 입어. 뭔 소리야.
뭔 상관이야. 자기 취향인데 왜 그래?
아, 불고기 배, 뱉어.
아니 형이 반반피자 중에 어 페퍼로니랑 불고기 먹고 싶다 해서 시켜주는데 왜 난린데?
아, 이 형 진짜 왜 그러냐?
형 근데 진짜 너무 심하다.
그리고 형이 처음에 먹을 때 어?
야, 먹어.
철욱이 형 먼저 고를 수 있게 우리가 기회 줬지?
아, 근데 불고기 피자를 다 먹을 줄 몰랐지.
아니 우리가 다 불고기도 우리도 다 불고기 좋아하니까 그러지.
아, 야야야야야야야야!
아 우리는 불고기 먹고 페퍼로니 아예 안 먹었잖아. 우리가 먹는데 왜?
나도 불고기 안 먹었잖아!
빨리 먹던가. 그러면은 다 먹었으니까 주는 거 아니야.
말을 걸, 거니까 대답을 했을 거니까 이제 잘 먹었어.
대답을 안 하고 그 피자에 집중을 하던가.
아니 지금 저 들어봐. 형이 먼저 페퍼로니 피자 골랐잖아.
이 형 진짜 왜 그래?
어 그래서 우리는 불고기 피자를 좋아하니까 불고기 피자를 먹었어. 근데 우리는 불고기 피자를 먹었으니까 페퍼로니 피자를 먹는 게 맞잖아. 형은 페퍼로니 피자를 먼저 골랐는데 불고기가 없으니까 그것만 먹고 치우면 되잖아.
아니, 불고기 피자를 나 먹어야 돼.
아니, 사람이 많은데 하나씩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왜 그래?
아니, 나도 불고기 피자를 먹어봐야 될 거 아니야, 맛 좀.
아니, 형이 페페로니
아니, 그러고 따지면 페페로니 먹지 마.
왜 안 먹어야 되는데?
다 먹었잖아.
나도 불고기 안 먹었잖아. 그렇게 따지면은 일 대일이지 그러면.
아니,
형,
에이 자기가
내려놔.
아니, 왜 형이 왜
자기가 불고기 못 먹어.
그럴 거면 형이 피자 한 판 더 시켜줘.
형이 더 시켜 그럼.
아, 그럼 형이 시키면 되잖아.
아, 시켜 일단 그러면은 이 돈으로.
네 돈으로는 뭐야?
아니, 아니, 형 왜 그래?
무슨 피자 한 판이 뭐 가불제야 뭐야?
뭐 피자 못 먹는 뭐 귀신 들렸어. 왜 그래?
뭐 자꾸 입에서 뱉어 뱉기를? 누가 못 뱉어서 못 뱉는 줄 알아?
아니, 아 진짜 이 형 진짜 욕심 진짜 많다. 왜 그러는 거야?
욕심 많다고 뭐라 하지 마.
아니, 형부터 고르라고 해서 페페로니 골랐어. 불고기 피자 다 좋아한다는 불고기 피자 먹었는데 왜 그러는 건데 그거 갖다가.
난 불고기 피자를 못 먹었잖아.
그게 뭔 상관이야 그게? 못 먹은 거를.
아, 상관이 있지. 직속 상관이야. 왜냐면은 나는 형인데 내 동생들이 이렇게 불고기 피자 먹는데 나 못 먹었잖아.
아니, 동생들이 불고기 피자 좋아한다는 걸 저 불고기 피자 먹었는데 그게 그렇게 불만이야?
아니, 불고기 피자를 먹었는데 내가 못 먹었으니까.
안 먹을 거야?
먹어.
아니, 먹을, 먹을 것 같다 왜 그러냐? 아니, 먹을, 먹을 것 같다 왜 그러냐?
아, 먹을 건데 왜 내 페페로니 씨발 다 처먹고 불고기 피자 한 입도 못 먹게.
아 진짜 입에서 육수가 왜 이래 나와.
아, 진짜 나 지금 육수 나 말고 육각수 지금 나 미치겠어. 아주 지금 흥분 상태야.
이 형 진짜 왜 그러냐?
아, 너 진짜 왜 그러냐. 나, 나 피자 반 조각도 안 먹었어.
형! 형, 동생들이 돈이 없어서 피자 한 판 시켰어. 큰 걸로. 근데 그거 이게 누가 더 먹는다고.
아니, 그러니까 한 판이 더 오는 거지.
앞으로 철욱이 형이랑 피자 절대 안 먹는다.
아예 안 먹는다.
맞아, 그렇게.
아니, 피자 못 먹은 사람은 나야.
치워.
아니 진짜 나 이 형 진짜 못.
누가 자꾸 누구랑 안 먹는데 내가 못 먹었는데.
피자 갖다 왜 그래 왜 사람이. 동생들이 불고기 피자 좋아해서 불고기 피자 먹는 건데 그거 갖다 왜 지랄 레병을 하고 있어? 페페로니 골랐잖아. 이 형 진짜 왜 저래?
형 별로예요 사람이.
형 태길이 웬만해서 이런 얘기 안 해.
형은 코리안 피자나 먹어 햇반.
아, 저 반으로 쪼개버릴까 씨. 아니, 나는 불고기 페페로니 뭐 뭐 뭐 뭐, 뭘 먹었어?
그러면 형이 시켜. 형이 모범이 돼서 형이 좀 시켜봐.
네가 그럼 찍다 시켜봐. 내가 돈 줄게. 안 시킬 거지, 안 시킬 거지. 그만, 그거랑 똑같은 거야, 이 새끼야. 아, 싫어, 안 시켜, 안 시켜, 안 시켜, 안 시켜. 가만 시켜, 가만 시켜, 가만 시켜, 가만 시켜. 페퍼로니 불고기 피자.
아, 형! 됐어. 그만 먹어.
햇반, 씨발 안 먹어.
나 먹지 마. 어.
냅둬. 내가 치울게.
피자 좀 시켜.
어어! 형한테 말버릇 한 번이 존나 없는 거야? 그따구로 살 거야? 왜 그따구로 살아? 형이면 동생답게 살아! 동생이면 동생답게, 형이면 형답게 잘 살아보세. <laughs>
아우 씨. 아우 한방 세리뿌까 진짜.
왜 나한테만 그래? 페페로니 불고기 피자야!
얼굴 페퍼 씨.
아, 진짜. 아, 짜증나.
<laughs> 왜 때리는 거야?
아우 진짜.
짜증나, 짜증나.
이거 너네 폭력으로 고속감이야. 이거 징역 이 년 살 수 있어. 너네 장담하는데 내가 변호사 선임해가지고 다.
아유 좀 알았어요 좀. 아씨.
이 씨발놈이! 야!
형, 얼굴 좀 피자.
저 씨, 씨, 씨발.